월 4천만 원? 저도 믿기 어려웠어요. 그런데 이게 진짜 되더라고요. 영상 2개, 링크 하나 붙였을 뿐인데 첫 주에 390만 원이 입금됐습니다. 전문가 아니고요. 그냥 복붙했어요. 이건 실제 수강생들의 성과 후기입니다. 수익 인증은 넘칠 만큼 많고 후기 영상은 하루가 멀다 하고 올라옵니다. 그리고 그 시작은 딱 하나였습니다. 한 번만 따라해본 것. 사실 대부분의 사람은 시작조차 못합니다. 왜냐고요? 아직 준비가 안 됐다. 정보가 부족하다. 좀 더 알아보고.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준비가 안 된 사람도 가능한 시스템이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. 이 구조는 지식이나 경험보다 실행이 먼저입니다. AI 알아서 콘텐츠를 만들고 자동화 도구가 수익화 구조를 짜줍니다. 수익을 만들어야 할 사람이 콘텐츠 기획, 디자인, 영상 편집까지 다 할 필요가 없는 거죠. 템플릿은 이미 세팅돼 있습니다. 영상 아이디어, 썸네일 문구, 링크 세팅 방법, 자동화 루틴까지. 당신이 할 일은 단 하나, 복사해서 붙이는 것, 그리고 실행하는 것. 한 분은 출산 후 경력 단절 상태였어요. 그런데 이 시스템을 세팅하고 3개월 만에 매출 5천만 원을 넘겼습니다. 또 어떤 분은 카페 운영하다 매출 끊기고 접었는데 이 시스템으로 다시 시작했고 지금은 월 3천만 원 이상을 자동으로 벌고 있습니다. 이건 공부가 아닙니다. 배워야 할 게 아닙니다. 실행만 있으면 됩니다. 스마트폰 하나, 한 2시간의 시간, 그게 전부입니다. 그리고 그 시간은 당신 인생의 자산으로 남습니다. 이 시스템이 특별한 이유는 시간이 지날수록 강해진다는 점입니다. 영상 하나 올리면 그게 내일도 다음 달에도 작동합니다. 마치 내 대신 일하는 직원처럼 내 콘텐츠가 일하고 AI 시스템이 유입과 수익을 만들어냅니다. 중요한 건 지금 움직이는가입니다. 지금 실행하는 사람은 3주 뒤에 첫 수익을 보게 될 거고, 망설인 사람은 또 다른 기회를 그냥 넘기게 될 겁니다. 어떤 분은 말합니다. 저는 마케팅도 모르고 영상도 못 만드는데요. 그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구조는 마케팅 몰라도 영상 몰라도 성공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. 지금 당신은 이 흐름 앞에 서 있습니다. 한 발만 내디디면 됩니다. 그 순간부터 AI가 도와주고 자동화가 수익을 만듭니다. 단 한 줄, 단 한 번의 링크 세팅, 그게 당신을 결과로 이끄는 출발선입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이 그 출발선이라는 사실. 나중에 할 기회가 또 올까요? 글쎄요. 기회는 늘 실행한 사람에게만 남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 인생을 바꿔준 성공 비법을 고정 댓글에 기간 한정으로 열어두었습니다. 지금이 아니면 볼 수 없는 내용이니 기회 놓치지 마세요.